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여우고요. 여러분들은 제 방송을 보고 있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할 것은 어, 화이트, 화이트입니다. 네, 포켓몬스터 화이트 공략을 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현재 삼 화 이어지고 있겠습니다. 네, 저번에 여기까지 했었죠? 자, 여기서 벨이 외치는데요. 잠시만요. 벨이 뭐라고 하냐면 에, 싸우잖아요. 치카 불꽃에 빠세. 아, 양서 빠래. 아, 양서 빠래. 아, 상체약도 있어? 에, 상체약을 쓰면은 제가 두 번을 공격할 수 있어요. 벅, 바락, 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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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벅. 에떼, 에, 에. 나와라, 킬라. 킬라 공격해. 물기. 음, 일단 처음에 시작할 때는 두 마리가 좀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너무 많이 가지면은 몇, 어떤 애는 레벨 못 올리고 어떤 애는 레벨 올릴 수 있고 막 그러면 좀 불공, 이게 포켓몬들이 조합이 안 맞기 때문에 일단은 체육관은 한 두, 한 개 이기기 전에는 두 마리가 좋지 않을까요? 아니, 세 마리. 난 세 마리를 키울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여기 세 마리 키우게 돼 있어요. 어떻게 세 마리 키우냐? 여기로 가셔서 여기로 가시면은 여기 여자애가 있는데 얘랑 싸워야 돼요. 일단 얘랑 싸워주시면 됩니다. 자, 얘랑 싸워주시고 더 앞으로 가시면 어떤 남자애가 있어요. 남자애랑 싸운 다음에 앞으로 가시면 여자애가 있습니다. 근데 걔 여자한테 말을 걸면요, 걔가 체육관 관장, 제가 불타입이니까 체육관 관장은 물타입이에요. 근데 전 야나프를 받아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강아지를 없애주는, 아니, 고양이를 없애주는 킬라. 고양이 킬라. 따따따따따따따. 저는 아무 치트도 안 쓰고 있습니다. 지금 파란색 머리 여자애 보이시죠? 그 여자애한테 말을 걸면 야네 불, 어, 그러니까 뚜꾸리를 고르면은 야나프를 줍니다. 그리고 스댕이를 고르면 어, 아, 바오프를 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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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디비안 고르면 어, 아차프를 줍니다. 아, 일단 치카를 그대로 키우겠습니다. 뭐 스탠딩 포켓몬은 그렇게 좋은 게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스탠딩 포켓몬을 좀 키워주면 좋긴 합니다. 음, 음, 음. 아, 너는 나 요태리를 내보낸다고 하니까 나도 요태리를 내보. 물기 할게요. 다시 한번 물기. 됐습니다. 이겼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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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냄새 구겨. 됐다. 이 여자한테 말을 걸어야 되는데 그 전에 여기 포켓볼부터 먹을게요. 디펜드 업, 디펜드 업을 먹었네요. 일단 이 여자애한테 말을 걸게요. 자, 야나프를 손에 넣었죠? 야나프한테 닉네임을 지을게요. 음, 음, 산, 전 산이로 할게요. 자, 이제 관장을 이기러 가겠습니다. 그 전에 포켓몬 산이가 지금 십 레벨이거든요. 십 레벨이기 때문에 레벨은 안 올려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아저씨가 막고 있겠죠? 네, 여기입니다.
자, 여기로 가주시고요. 금시 얼만큼 싸웠어요. 어쩌고 저쩌고. 아, 여기 있네요. 체렌과 싸워야 합니다. 자, 일단 저는 치카를 내보내고요. 치카에 일단은 치카는 어, 부대비 때문에 오히려 더 질 수도 있기 때문에 몸통 박치기를 할게요. 그래도 많이 다니까. 네. 일단 몸통 박치기를 해주고요. 어허. 어, 이제 킬라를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뭐 레벨은 거의 다 올리긴 했는데, 자, 포켓몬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산이로 바꿔도록 할게요. 자, 일단 산이를 내보내요. 어허. 덩쿨치, 덩쿨책직이 있어요. 이걸 하시면 돼요. 죽어요. 전 전혀 치트를 안 쓰고 있고요. 현재 아무 치트도 안 쓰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선사해드리고 합니다. 오래네. 네, 그러면 좀 들렸다 갈게요. 참고로 전 파워풀 갖고 싶긴 한데 좀 그러긴 좀 그러네요. 자, 자, 블랙이랑 블랙투에서는 네, 맛있는 물을 그 주더라고요. 불 이기는 건 물. 음, 음, 음. 여기서도 그냥 다 싸워주시는 게 오히려 더 좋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레벨을 좀 올려주시면은 네, 나중에 챔피언 이기기가 좀 쉽거든요. 레벨을 좀 올려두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포켓몬을 좀 바꾸겠습니다. 잠시, 어허, 상처약을 좀 써야 될 것 같네요. 네. 자, 포켓몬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킬라를 이렇게 하고 치카를 좀 올릴게요. 진화를 시킬 거니까. 자, 물타입을 이기는 건 풀이죠? 자, 계속 이런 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어허. 자, 일단은 첫 판은 치카가 보르지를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보르지를 죽이고, 이제 보르지를 죽이, 죽이고 내보낼게요. 산이가 이제 덩굴 채찍을 할게요. 세비냥한테는 덩굴 채찍이 꽤 좋은, 효과가 좋은 걸로 어, 저는 좀 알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게 세비냥한테는 풀타입이 좀 강해요. 할 거예요, 아마. 자, 이제 체육관 관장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세이브를 할게요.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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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그리고 일단은 관장을 깨러 갈게요. 네, 잠깐 포켓몬 센터 좀 돌렸다가 오겠습니다. 포켓몬 센터에 약간 오류가 있네요. 자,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들어와서 자, 이제 포켓몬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네, 여러분들 여기서 방송을 마치겠고요. 네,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네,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용우였고요. 감사합니다.